그 다음에 약간 외회전이에요. 바깥쪽으로 다리를 turn out, 발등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을 바닥이고. 자, 그 다음에 발목이요. internal 되면 안 돼요. 외회전이에요. 바깥으로. 지금 봐봐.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. Flex 아니고 포인한 상태로. 이렇게 뒤꿈치가 그렇지 서로 마주보는 느낌이에요. 오케이. 이런 게 디테일이야 이제. 이런 거에서 점수 갈릴 거예요. 자, 팔 완전히 뻗은 상태. 우리 영수님은 좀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. 살짝 됐어요. 자, 팔을 쫙 뻗어. 자, 마시면서 어깨랑 귓볼이랑 완전히 밀착. 내쉬면서 등 어깨를 꼬리뼈 방향으로 끌어내릴게요. 팔꿈치 굽히는 게 아니라 어깨만. 다시 마시고 어깨 으쓱. 견갑을 끌어올려. 다시 어깨만 살짝 내릴게요. 한 번 더 마시며 올렸다가 올려. 내쉬면서 어깨를 내리면서요. 시선 정면 보세요. 팔은 그냥 뻗고 있어요. 등을요. 아래 어퍼 백을 꼬리뼈 방향으로 살짝 내릴게요. 그러면은 등 근육이랑 tricep에 약간 힘이 전달될 거예요. 그 힘을 가지고 그 다음에 가슴을 들어올려요. 가슴을 들어올려. 이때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. 어깨가 안 올라가려면은 lat을 계속 끌어내리면서 올라와야 돼요. Lat을 내리면서 가슴 들어올릴게요. 가슴 들어올리세요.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올게요. 더 올라오세요. 그래서 딱 아랫등에 상체 더 올라와. 아랫등에 힘이 들어가야 돼. 근데 영숙님 어깨 지금 힘 너무 많이 들어갔어. 다시 내려갈게요. 이게 좀 높다, 그죠? 제가 봤을 때 좀 높은.